인정할 건 인정하자. 그래야 중국도 발전할 수 있어. GDP가 높으면 뭐해? 실제 사람들의 삶의 수준이 우리보다 떨어지는데. 지금 중국의 각 성을 다스리는 관리들이 다 잘해야 정상 아닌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중국의 한 포털 사이트에 1인당 GDP가 3만 달러가 넘는 한국의 경제가 중국에게 주는 힌트는 무엇일까라는 주제의 글이 올라왔습니다. 해당 글에 대한 반응들은 가히 폭발적일 만큼 많은 글들과 댓글들이 달렸습니다. 저는 해당 내용을 이틀간에 걸쳐 분석하였으며 그들의 의견을 네 가지로 요약 정리하였습니다. 네 가지 의견이라는 것은 첫 번째, 한국 경제를 인정하는 인정형, 두 번째, 한국 경제를 인정하지 못하는 부정형, 세 번째, 한국 경제를 배우자는 배움형, 마지막 네 번째, 자국의 현실, 즉 중국의 현실을 한탄하는 한탄형, 이렇게 네 가지 부류로 정리를 해봤습니다. 영상을 준비하면서 느낀 점은 확실히 많은 중국인들이 한국의 경제 발전을 부러워한다는 점이었으며 한국의 경제 모델을 배우자는 유형도 상당히 많았으며 애써 부정하려는 의견들도 물론 많았다는 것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들과 이 내용을 공유하고자 관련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영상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인정형입니다. 한국은 OECD 중에서도 선두에 서고 있어. 미국, 독일, 프랑스, 영국, 일본, 이태리와 한국 정도가 OECD 7대 강국이라고 말할 수 있지. 그 뒤에 스페인이나 캐나다 정도가 될 것이며 기타 국가들은 한참을 뒤진다고 보면 돼. 팩트에 입각한 사실이야. 특히 한국의 공업화 속도는 상상을 초월하지. 인정할 건 인정하자. 그래야 중국도 발전할 수 있어. 사실 70년대 전까지만 해도 북한이 한국보다 경제력이 더 좋았는데 지금은 비교할 수도 없으니 이것도 우리에게 뭔가 시사하는 바가 있지. 그 짧은 시간 동안 한국이 이룩한 성장력은 진짜 무서울 정도지. 중국이 농사 짓는 70년 중반, 한국은 이미 반도체 육성의 기초를 다지고 있었으니까. 솔직히 중국과 한국의 경제발전 속도를 비교할 수 있을까? 마음속으로는 다 알고 있지만 너희들도 다 알 거야. 단지 말로 못할 뿐이지. 경제의 발전을 논하기 전에 정치적인 안정이 중요해. 정치적인 안정은 자유를 의미하며 자유는 사람들에게 자연스러운 경쟁과 무한 경쟁을 발전시키며 정부는 그 경쟁에 개입하면 안 돼. 한국은 지금 그렇게 자신들의 길을 걸어왔으며 경제 발전은 부수적으로 오는 것 아닐까? 이 수치들을 봐. 한국은 2018년에 이미 GDP가 32,700달러였고 당시 한국은 1000명당 자동차 보유율은 411대, 평균 수명은 82.3세이며 세부적인 그래프 수치를 보면 중국과 비교할 나라가 아니라 유럽의 선진국들과 비교할 수치들이야. 뭘 알고 말하자. 방금 말한 것이 2018년 통계라고. 이렇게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경제발전이 나는 부럽기만 해. 얼마 전에 한국 친구가 그러더군. 일본이 대단한 것 같지만 한국 사람들은 일본을 별로 대단하게 보지 않는다고.
일본을 비교하는 것은 예전 한국인들이고 지금 젊은이들은 일본을 전혀 무서워하지 않는다고 말했어. 현실적으로 수치를 보면 그 한국인의 말이 맞아. 97년 금융위기 이후 현재 한국은 일본을 추월하고 있으니까. 한국의 음식이나 스포츠, 한국의 문화를 깔보는 사람들은 있어도 지금까지 한국의 경제를 깔본 사람들이 있었나? 내 주변에는 그런 사람들 못 봤는데. 한국은 자신에게 가장 잘 맞는 자본주의 특색의 경제 발전을 하고 있어. 그들의 성공 경험을 절대 간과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해. 한국은 과학기술 관련 업종에서 일하면 연봉이 세다고 하는데 이것이 현재 한국의 과학기술을 발전시키는 하나의 동력이지 않을까? 나는 서울에 가봤어. 솔직히 상해가 더 크고 예쁘고 화려하지만 그 안에 살고 있는 사람들의 삶의 질은 비교가 안 된다고 봐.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이 한국 사람들이 살기 힘들다, 가난하다고 말하며 스스로를 위안하기에 바쁘지. 지금 우리가 한국과 경제 자체를 논하는 그 자체가 우리의 희망사항일지도 모르지. 한국인들이 중국 경제와 비교를 할까? 솔직히 한국의 경제 상황을 대학생으로 본다면 우리는 이제 갓 중학교를 졸업한 사춘기 학생에 불과하지. 여러 언론에서 한국과의 경제 지표를 예를 들어 말하지. 반도체의 기술 차이는 6개월, 조선은 비슷하고 가전제품은 박빙이고 자동차 산업은 거의 따라왔다고. 이렇게 말하는 경제학자들의 얼굴이 궁금해. 도대체 뭘 근거로 그렇게 말하는지. 고속도로를 달리는 한국과 시골길을 달리는 중국이 바로 정확한 비교라 할 수 있지. 다음은 한국 경제에 대한 부정적인 입장입니다. 한국 경제는 인구가 5천에 이르고 GDP가 3만 달러 이상인 5030 클럽에 들어갔어. 하지만 고속으로 발전하고 선진국으로 진입했지만 여전히 국민들은 경제 스트레스가 심하고 이민을 많이 생각하고 자살률이 높아. 특히 한국의 노인 빈곤율은 49.6%에 달하지. 한국 대학생이 평균 직업을 구하는 기간은 10개월이고 과학기술 강국이라고 하지만 과학기술과 관련된 일자리는 4%에 불과해. 이것을 과학기술 강국이며 경제대국이라 말할 수 있나? 한국의 삼성은 한국 전체 GDP의 24%를 차지하는데 그 삼성의 50% 이상의 주식이 미국인들 손안에 있다는 것이지. 결국 한국의 경제는 미국 큰형님의 손안에 있지. 한국 6대 재벌이 한국 경제의 50%를 차지하는데 이게 건강한 경제 발전일까? 중국 인구는 한국의 20배가 넘고 면적은 한국의 100배가 넘으며 중국이 인접국가 이웃으로 삼고 있는 나라가 한국보다 10배가 넘는데 한국의 경제 발전의 각도기를 중국에 대입하면 무슨 배울 점이 있다고 이 글을 올린 거지? 비교 자체가 안 되는 것을 먼저 알기를 바래. 사실 실제적으로 한국과 일본의 삶의 질은 중국보다 떨어지지. GDP가 높으면 뭐해? 실제 사람들의 삶의 수준이 우리보다 떨어지는데.
다들 한국과 일본을 선진국이라 부르는데 사실 집 한 채 사기도 어려운 나라가 한국과 일본 아닌가? 절강성, 강소성, 복건성과 합쳐도 한국 경제 총량과 맞먹을 것 같은데 중국 전체랑 비교가 될까? 한국 무역의 대부분은 중국과 이루어지니 중국이라는 거대 시장이 사라지면 한국은 어떻게 될까? 한국과 비교는 무리라고 봐. 즉 몸집이 다르기 때문에 한국 경제에서 얻는 시사점은 없다고 생각하지. 우리는 우리와 체격이 비슷한 인도와 미국에서 힌트를 얻으면 될 것 같아. 결국 한국 경제에서 얻을 점은 없는 것이 맞지. GDP가 3만 달러를 넘으면 뭐하나? 작년 한국의 전체 신생아 출산율이 32만에도 미치지 못하고 있는데 한국은 선진국 중에서 업무 시간이 가장 긴 나라지. 매주 60에서 80시간을 일하고 1년 평균 근무 시간이 2069시간이라고 하는데 평생 일만 하다가 끝날 것 같은데? 기생충을 보면 한국의 실상을 알 수 있지. 일본처럼 나라는 부자지만 사람들은 가난하지. 특히 노인들의 생활을 보면 중국이 훨씬 여유로워. 중국은 국가에서 돌봐주니까. 한국의 빈부차를 봐. 저게 정상적인 수치인지. 서울의 10%를 제외하곤 전부 한 달 살기 어려운 월급으로 살아가고 있으니 한국의 대학생들은 대부분 아르바이트를 해. 그렇게 좋고 부러우면 한국 가서 살면 되는 것이지 여기서 부러워할 이유가 있을까? 나가봐야 조국의 따뜻한 품을 느끼겠지. 자, 다음은 한국 경제를 배우자는 배움형입니다. 우리가 한국에게 배워야 할 핵심 가치 5가지는 첫 번째, 과학기술을 이용한 미래의 핵심 가치를 만드는 것. 두 번째, 한국의 젊은이들처럼 공부하기. 교육으로 치면 세계 최고 레벨이니 인력의 질이 세계 최강이야. 세 번째, 한국이 대기업 위주 경제라는 것만 강조하지 말자. 사실 한국은 중소기업과 벤처기업을 집중적으로 육성하고 키우지만 늘 우리는 대기업 위주의 한국 경제라는 말만 듣고 그렇게 인정해버리고 말아. 그들의 중소기업 및 벤처기업 육성의 노하우를 배워야 한다고 봐. 네 번째, 한국 젊은이들의 대학 진학률이 90%야. 거기에 교육의 질도 높고 직업 교육 시스템이 사회에 잘 퍼져 있어. 가만히 노는 젊은이들을 한국은 좌시하지 않아. 우리는 한국의 정규 교육 과정뿐만 아니라 정부에서 주관하는 사회 직업 교육 체계를 배워야 해. 다섯 번째, 문화창작 사업의 투자를 배워야 해. 쉽게 말하면 지금 전 세계에 불고 있는 한류의 중심이 바로 이것인데, 외국 여론조사를 보면 한중일 3국 중 소프트웨어 방면에서 최고는 한국을 뽑아. 자원적으로는 일본에 밀리지만 전체 국력은 이미 일본을 앞질렀다고 봐야 해. 우리 주변에 문화 한류가 안 스며든 곳이 있으면 과감하게 말해보자. 단 하루라도 우리 삶 중에 한류와 연관된 것들을 안 본 적이 있어? 지금 쇠퇴하고 있는 일본의 음반, 영화, 드라마는 누가 이렇게 만든 것일까? 바로 한국이야.
문화는 앞으로 새 시대의 먹거리인데 우리는 그 앞길을 미리 가고 있는 한국을 배워야 해. 한국에게 정말 배우고 싶은 것은 집중과 육성으로 봐. 그걸 정부 주도하에 키운 것이지. 한국의 집중적인 발전산업인 반도체, 액정산업, 자동차, 선박, 화학공업 이 5가지 집중산업들은 이미 아시아를 벗어나 세계 초일류 아닌가? 우리도 이렇게 집중적으로 개발하는 능력을 배워야 할 것 같아. 우리가 꼭 배워야 할 세 가지 것이 있지. 일단 다이내믹한 경제발전, 두 번째 안정적인 정치체계, 마지막으로 주변국과 우호적으로 지내기 위해 노력하는 한국이지. 한국은 무역 의존도가 심해서 그렇다는 말은 하지 말자. 역으로 그럼 우리 중국은 무역 안 해? 과학기술은 한 국가의 경제발전을 유지시키는 엔진인데 그런 고급 엔진을 갖고 있는 곳이 한국이야. 우리도 한국처럼 각 분야별로 특히 제조업 분야에서 고급 기술들을 배우는 것이 시급해. 한국의 시장경제 위주의 경쟁체제, 중점 사업을 육성하되 국유기업으로 만들지 않는 것, 지속적인 기초시설의 발전은 우리가 꼭 배워야 할 점이라고 생각해. 한국에서 공부할 때 늘 창조경제란 말을 언론에서 많이 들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이게 바로 중국이 배워야 할 점인 것 같아. 언제까지 짝퉁을 진짜 하나의 상품인 양 생각해야 하지? 기술 하나를 얻기 위해 한국 경제가 투자하는 시간이나 노력, 이런 것들이 전체 사회에 만연해 있는 그런 기풍을 배우는 것이 중요하지. 결국은 당 주도하의 경제 개발에는 한계가 있는 듯해. 중국이 정말 서구나 일본, 한국처럼 정말 자유로운 자본주의 시장인가? 이런 체제의 자유로움 하에서 진정한 경쟁력을 얻는 것인데 현재 중국의 체제 하에서 과연 이게 성립될 것인지 궁금해. 정부가 관여하지 않는 자유로운 기업 간의 경쟁력을 배웠으면 해. 자, 이제 마지막으로 자국 경제를 한탄하는 한탄형입니다. 한국 경제가 선진국으로 들어간 시기는 지금이 아니라 1997년이었고 96년도에 이미 GDP는 1만 3천 달러였으며 97년 금융위기 이후 폭락했다가 2003년부터 급속도로 회복했지. 지금 중국의 인당 GDP가 한국의 96년도 수준이라니 참 기가 막히다. 솔직히 중국과 한국의 경제발전 속도를 비교할 수 있을까? 여기서 자신있게 비교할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 마음속으로는 다 알고 있지만 그저 지금도 우린 대국, 한국은 소국이니 비교 자체가 안 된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지. 그러니 중국의 발전 속도는 한국을 절대 따라잡을 수 없지. 우리만 지금 이렇게 비교하고 있지 솔직히 한국의 네이버에 가보면 한국과 중국의 경제를 비교하는 이런 주제 자체가 거의 없다는 것 알고는 있지. 이게 현실이야. 중국의 어느 어느 성을 합치면 한국과 비슷하다. 북경 하나만 해도 못 미친다. 이런 비유는 가소롭기 그지없다. 그러면 뭐 할까? 북경과 지방성들의 빈부차는 논하지 않고 단순히 그렇게만 한국과 비교를 하니 아직도 우리는 이 상태지. 솔직히 자꾸 중국 경제지표에 홍콩이랑 마카오, 대만을 집어넣는데 상당히 쪽팔린다. 한국은 한 걸음 한 걸음 일본의 머리를 밟아오면서 서서히 일본을 추월하고 있는데 우리는 어디서 무엇을 하고 있을까?
무엇을 근거로 자꾸 우리의 유일한 비교 대상은 미국이라고 할까? Made in China 2025 계획이라고 들어봤지? 2025년에는 유럽을 따라잡는다고. 제발 그런 창피한 말 좀 안 했으면 좋겠다. 일단 옆에 한국부터 따라잡고 말하는 것이 좋을 것 같아. 현재 중국의 GDP는 여전히 세계와 차이가 심하고 한국의 80년대와 유사한 수준이 현재 중국의 수준이라고 봐. 지금도 버거운데 한국과 북한이 통일이 되면 그때는 어떻게 될까? 솔직히 지금 그림처럼 중국은 전부 위의 그림과 같지는 않지. 대부분 아래 그림이지. 여기 글들을 읽어보면 마치 중국이 대단한 경제대국인 양 그려져 있어. 말이 G2지. 우리가 어디를 봐서 미국과 대등하다는 것일까? 가까운 한국도 버거운 현실인데 유럽이나 미국을 따라잡으려는 그런 생각 말고 한국이나 일단 어찌해보고 타국을 논하자. 정말 현실을 몰라서 그런 말들을 하는 것일까? 한국하면 반도체, 일본하면 자동차, 중국하면 혹시 뭐 떠오르는 사람 있나요? 우리가 언제부터 이렇게 자만에 빠졌을까? 우리가 정말 어느 위치인지 몰라서 다들 허황된 꿈을 꾸고 있을까? 중국은 선진국도 개도국도 아닌 후진국과 개도국 사이가 맞는 말이겠지. 꿈이야 좋지만 계속 다들 꿈속에서만 머물러 있으니 다른 나라 사람들에게 무시받는 것이지. 참 어리석은 비교가 한국은 작은 나라고 중국은 큰 나라라고 다들 말하는데 한국의 구석구석을 다 가보고 말한 것일까? 한국의 규모가 중국의 한 성에 불과해서 경제를 발전시키는 게 쉽다고 하는데 한 성의 경제를 다루는 것이 그리 쉬울까? 그렇다면 지금 중국의 각 성을 다스리는 관리들이 다 잘해야 정상 아닌가? 성을 다스리는 것처럼 쉽다면서. 그럼 중국은 이미 선진국에 들어가서 미국과 비교해야 맞는 것이 아닐까? 제발 그 땅 크기, 인구 비교 이런 걸로 비교하는 어리석은 짓을 하지 말고 배울 것은 과감하게 배우자. 중국은 갈수록 현실을 직시하고 좋은 점은 한국에서 배우자는 젊은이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우리도 그들의 장점은 배우고 단점은 버리면 됩니다. 굳이 악플이나 비하성 발언을 쓸 이유가 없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